네, 인사드리겠습니다. Ready?
Burn!
안녕하세요, 저스트비입니다.
저스트비입니다.
네, 저스트비의 버킷리스트, 오늘 굿네이버스와 함께하는 Dream Come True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Dream Come True 캠페인은 기후위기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을 보호하고 아이들의 소중한 꿈을 응원하기 위한 캠페인입니다. 네, 저희 저스트비가 응원할 소중한 꿈은 필리핀 뿌갓 마을에 살고 있는 도넛집 사장님을 꿈꾸는 폴의 꿈입니다.
어, 도넛집 사장.
폴. 네, 친구들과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 폴은 필리핀 뿌갓 마을에 살고 있는데요. 이 마을은 우기가 되면 마을의 물이 무릎까지 차오른다고 합니다. 네, 역류하는 하수 때문에 피부 질환으로 고통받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열악한 환경이지만 폴은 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도넛집 사장님이 꿈인 폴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온리비 여러분들도 저희 저스트비와 함께 캠페인에 참여해주세요. 네, 그렇다면 온리비 여러분은 어떻게 참여하면 될까요? 온리비 여러분들도 유튜브 하단 돋보기 및 고정 댓글을 통해 Dream Come True 캠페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에 함께 참여해준 우리 온리비 여러분들에게는 저스트비가 직접 디자인한 키링이 포함된 Dream Come True 키트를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성품 설명해 보도록 해볼까요, 도염씨?
이야.
열어주세요, 여러분.
네, 다 열어주세요.
네,
아, 보여주세요.
오픈 it.
자, 아이의 꿈이 담겨있는 기본 와펜.
도넛.
오!
기본 와펜 있고요. 스트랩 키링도 있고요. 도넛.
보여드리고.
그리고 엽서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엽서도 있어요?
네, 보시면 엽서도 있어요.
그림 실력이
폴이 직접 그린 그림이에요.
이게 네, 폴이 직접 그렸어요.
어, 진짜 잘 그린다.
네, 그리고 저스트비가 디자인한 스페셜 키링, 네, 포토카드 등이 있겠습니다.
뿌간 마을에 살고 있는 우리 폴.
내가 도넛 사장으로 만들어줄게.
<laughs> 그래?
응.
너가 도와줄 거야?
내가 도와줘야지.
그림을 잘 그리는 도넛집 사장.
다들 어떻게 붙일지 생각하고 있어?
어떻게 하면 예쁘게 할 수 있을까?
너의 직감으로 해.
내 직감?
어.
직감인
지민이 직감은 좀
친구들과 게임하는 걸 좋아한다고요?
그럼 저랑 한번 게임을 한번 나중에 해봐야겠는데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래야 도넛집 사장님 될 수 있어요.
그죠, 그죠.
공부 열심히 해야.
그죠. 완성.
야, 얘들 잘 떨어진다. 이거 잘 붙어라.
꾸미기 완료. 도넛 옆에 직관적으로 바로 도넛을 붙였고, 도넛을 먹다 보면 우유가 당깁니다. 우유를 붙였고요. 그리고 우유를 먹다 보면 이제 아, 좀 배가 또 고픈데 컵케이크를 바로 먹습니다.
야, 역시 먹는 걸로.
그러면 컵케이크를 먹다 보면 아, 이 지구 너무 아름답다. 이 세상 너무 달콤하다. 지구 완벽.
기적의 연계 콤보.
저는 사실 도넛은 보다 직관적이게 넣지 않았어요. 저는 이 도넛에 이 O자에 지구를 넣어봤어요.
이야.
좀 더 O에다가 지구를 좀 살려보자. 그리고 심지어 도넛도 되잖아요.
이야. 야.
그래서 목마르면 우유도 먹고 컵케이크도 먹고.
아.
우리 또 폴이 또 멋있게 사장이 되면은 저희 저스트비가 놀러 가겠습니다.
와우.
기대할게.
저는 이 갈색 스트랩 키링 위에 뭔가 좀 이렇게 딱 잡을 수 있게 느낌 있게 이렇게 딱 도넛 위에 지구를 붙였고요.
떨어지게. 어.
너의 그 꿈 위에 지구가 있다. 너의 도넛 위에 세상이 있다.
오.
도넛 가게 내 사장님이 되어서 세상에게 감동을 선사해라.
스토리텔링. 키야.
그리고 뒤에 귀여운 컵케이크.
<laughs>
자, 저는 심플하게 갔는데요. 일단 맛있는 케이크와 지구를 함께 보호하자라는 느낌으로 지구를 딱 붙였습니다. 보호하자.
케이크 뭐?
도넛 위에 제 이름도 적었습니다. 도넛 위에 제 이름도.
도넛과 컵케이크와 우유. 짜잔.
원래는 다리미로 붙여야 되게 잘 붙어요. 근데 저희는 촬영 시간을 고려해서 빠르게 풀로 붙였습니다.
혹시 이거
올리비는 다림질로 이렇게
이거 받으시면 다림질로 하시면 됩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섬유 접착제입니다.
섬유 접착제.
네, 저는 이렇게 파랑파랑한 느낌으로 가봤습니다.
이쁘다.
자, 이렇게 저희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스케치북을 다 받았는데요.
네.
또 이 키링 디자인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폴의 꿈이 뭐라고 하셨죠?
도넛 가게 사장님.
도넛 가게 사장!
네, 폴의 꿈과 관련된 디저트라는 주제로 저희 저스트비가 각자 좋아하는 디저트로 키링 디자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Yes. 디저트의 기준은 다 다른 거니까요.
그죠?
좋았어.
뭐
스테이크 그리시는 거 아니죠, 설마?
디저트로 김치찌개?
와.
나는 스케치를 먼저 해봐야겠다. 와, 이 친구 잘못됐는데.
소금빵.
나는 마카롱 그려야겠다. 게살버거.
정답은 <laughs> 버거.
<laughs> 아니요, 조개예요.
저는 또 초콜릿을 좋아하거든요.
뚱카롱.
그림 진짜 오랜만에 그리는 거. 어렵네.
저는 먼치킨 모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초콜릿.
나는 마카롱.
저는 아이스크림.
저는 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전
병이는요?
저는 저의 최애 케이크 레드벨벳 케이크 그리고 있습니다.
콘 아이스크림.
에?
아니, 레드벨벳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제이
색깔, 색깔 칠하면 되죠.
아,
JM 리액션이 진짜 해잖아.
응?
자, 저스트비가 기후보호를 위해서 실천하는 게 있나요?
저는 계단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기후위기 또 극복을 하기 위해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네, 기후위기.
제 제이엠씨 계단 많이 이용하세요?
예? 저 계단 많이 이용해요 요즘에.
그거는 기후위기.
기본적인 것들을
아니 아니 전기를 안 쓰니까.
아,
기본적인 것들을 잘
네,
아끼는 거지.
실천하죠.
아끼는 거죠.
네.
근데 나도 올라가는 거는 웬만하면 그거 할, 그 계단 타고 가려고.
맞아?
가까운 거리 대중교통 이용을 하시나요?
어.
아, 저 걸어가요.
아, 그쵸. 가까운 거린 저 걸어갑니다.
저는 자전거예요.
저도 걸어가요.
저 웬만해서 걷는 걸 선호하고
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혹시 수돗물 갖고 장난치는 사람들 있나요?
아예 없죠.
역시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물을 많이 쓰는 사람도 있죠.
물에 배인이라고 있어요.
누가 물을 많이 쓰시나요?
아, 그래서 최근에 제가 샤워 시간을 대거 축소했습니다.
아우,
정말 진짜.
맛있겠다. 게살버거 아니라고.
폴이 좋아하는 디저트가 뭐가 있을까요?
도넛이겠죠?
말고요.
게살버거 좋아할 것 같은데요?
도염아, 너 T야?
너 T야? 너 T야?
T잖아요.
홀도 T일까?
폴 엠비티아이 궁금하다.
뭐?
너 T야? 이거 하는 거.
이거야 이거. 너 T야?
T야?
너 T야?
너 T야?
너 T야?
폴은 어떤 색깔을 좋아할까?
홀 얼굴을 봤어요.
폴 얼굴을 봤어요?
네, 이 큐알코드 찍으면 되거든요.
네.
큐알 찍으면 나와요.
근데 제가 봤을 때 파랑색 좋아할 것 같아요.
파랑색이요.
어, 나도 파란색 좋아하는데.
엮지 마요.
이 폴한테 그러지 마.
어, 폴.
폴 도망쳐.
수진이 탬버린을 그리고 있네.
<laughs> 무슨 소리야.
만약에 폴이 도넛집 사장님이 됐을 때
예.
네.
어떤 도넛을 만들어 달라고 하고 싶습니까?
어, 괜찮은데?
아, 저는 겉바속촉 도넛.
어,
네, 전 초콜릿을 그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도넛, 도넛 가게 사장님이라는 꿈을 갖게 되었을까?
도넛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도넛에 뭔가 사연인가?
도넛이 너무 먹고 싶었던 거죠.
그치.
원 없이 도넛 가게 사장님 그냥 도넛을 원 없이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쵸.
그럼 저도 도넛 가게 사장님 되고 싶어요.
그러면 장사가 안 될 텐데.
근데 진짜 그런가?
아니면은
은지는 프로틴 사장에.
폴이 그린 그림을 보았을 때 일단 되게 색감이 많이 들어갔어요. 되게 예쁜 도넛집을 차리고 싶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고요. 도넛 가게 꼭대기에 도넛이, 왕도넛이 있네요. 이걸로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 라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사람이 한 명 있거든요. 근데 이게 폴일 것 같아요. 폴이 지금 조금 멋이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왜, 왜냐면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어요, 항상.
진짜요?
오!
야,
아, 이거 말 다 했지.
이야.
뭐 좀 아는 친구네.
그리고 다리를 짝다리 짚고 있어요.
짝다리 짚고 있어요.
야,
뭐 벽돌 위에 올리고 있어요, 다리.
이거는 좀 패션이나 이제 좀 이제 포즈를 좀 안다.
선두주자이네요.
멋이 있는 거지.
아, 디테일이 대단하다.
예, 엠지 세대, 엠지 세대예요.
볼의 엠비티아이를 한번 짐작해볼까요?
F일 것 같습니다.
왜요?
약간 그 도넛을 크게 그려서 건물 위에 얹었다는 거.
어,
아, 그런 감성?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아트적인 부분이 보인다.
어.
감성적인 부분.
근데 저는 F인데 저도 F.
표현도 느껴지고요.
그렇긴 해요. 폴 T 같아요.
아, 잘 그렸다.
볼.
귀엽다. 좋아.
좋았어.
아이.
폴.
Nice to meet you.
I love you so much 할 것 같아요.
볼.
I really want to see you.
어, 도넛.
보고 있는데 나 너 보고 싶어라고 했는데.
예.
I really want to see you.
I want, I really want to.
난 잘 지냈어 할 것 같은데?
폴 처음 보는데 잘 지냈어요.
그러니까 야, 내가 이렇게 그려주고, 어? 우리가 도와주고, 어, 우리 서로 알 거 아니야.
알잖아, 우리는.
이럴 때 너 T야 이러는 거예요?
어,
너 T야?
그런가 보다.
너 T야?
건우 T야?
건우는 진짜 T야.
와, 저는 이 친구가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자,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을 그렸는데요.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지구를 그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구만 아이스크림을 그렸습니다.
지구 맛은 짠맛이 많이 나겠죠. 바다가 많으니까.
그렇죠. 조,
우와,
바, 바 아이스크림입니다. 바 아이스크림.
하드.
여기, 여기는 그냥 연습했던 거고요.
보자.
여기가 그냥
잘 그렸다.
조땡바네요, 조땡바.
그, 네, 조땡바 생각하고 그린 겁니다.
야.
저는 초콜릿을 그렸는데요.
벽돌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정답!
초콜릿, 초콜릿.
정답! 비밀의 문.
<laughs> 비밀의 문 벽돌 아니고요. 초콜릿입니다. 폴이 도넛집 사장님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또 초콜릿이 빠지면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초콜릿을 그렸습니다.
별로 안 섭섭할 것 같긴 한데
별로 안 섭섭한데.
저는 먼치킨을 그렸는데요. 이게 흰색으로 덧칠해서 그 설탕을 표현했습니다.
오.
네. 먼치킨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안에 딸기 시럽 들어있어요. 딸기 시럽 싫어하시면 빼드릴게요.
그건 폴이 알아서 할 거예요. <laughs> 마카롱을 그려봤어요.
모자 아니에요, 모자?
정답!
뭐, 뭐 그렇게 보면 빵 모자가 될 수도 있고.
대파마카롱.
정답, 우리 할머니가 쓰는 모자.
<laughs> 정답.
정답! 임지 할머니가 쓰는 모자를 그려봤는데 일단 이거는 피스타치오 맛, 이 밑에는 좀 약간 지구를, 지구를 표현해봤어요.
슈팅스타, 슈팅스타.
아니요? 이 바다 위에 대륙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에 폴의 도넛 가게가 있을 겁니다.
오. 어. 굉장하네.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어.
저는 저의 최애 디저트인 레드벨벳 케이크를 그려봤고요.
야, 잘 그렸다 근데.
그니까 참 잘 그려 우리 팀 애들.
네, 굉장한 귀여움 한 스푼을 넣기 위해 cherry on top.
어?
어?
저스비의 cherry on top 많이 그려주세요.
저희 저스트비가 디자인을 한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요, 키링.
아, 근데 이게 키링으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설레요?
막 지금 두근거려요.
저는 일단 제 벽, 아, 벽돌이란다. 일단 제 초콜릿 케이크, 아, 제 초콜릿 키링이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아, 저거 좀
본인이 그렇게, 아니 본인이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저거 저거 약간
<laughs> 벽돌 아닙니다. 초콜릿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저스트비를 따라서 많은 분들께서도 캠페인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캠페인에 또 참여한 소감을 또 들어봐야 되는데요.
폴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또 이렇게 폴의 꿈을 응원할 수 있는 영광을 저희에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우리 저스트비가 열심히 폴을 응원해서 미래의 폴을 꼭 만날 수 있다면 만나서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네, 진짜.
화이팅 폴!
이렇게 굿네이버스를 통해 어, 새로운 인연 저희 폴을 알아가고 또 폴을 위해서 저희가 이런 키링도 만들어보고 저희의 키링을 직접 그려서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진짜 저스트 버킷리스트에 하나가 더 추가된 것 같아요. 저희가 폴을 만나는 게 버킷리스트로
오,
꼭, 꼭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좋아요.
진짜.
방금 생각이 났는데 여기에 버즈 대신 퍼즈를 쓸 걸 그랬어요. 근데 그냥 문득 그 폴의 나중 그 도넛 가게 <laughs> 이름 추천입니다.
어,
폴스. 네,
아,
오.
뭔가 심플하고 괜찮지 않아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여기 이름이 있습니다.
여기 이름 있었어요. 도넛 가게.
아, 맞아요.
아, 이름 있었어요?
폴은, 폴은 이미,
죄송한데 예, 이미
아니 이미 폴은
아,
지어놨어요.
폴은 이미 이름을
지어놨어요?
예.
여기 써
지어놨어요.
뭐라 지어놨어요?
있어요.
네, Nathan's Donut Shop.
Nathan? Nathan's Donut Shop?
Nathan's. 아, 폴.
바꾸려 하지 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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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폴과 몸은 떨어져 있지만 뭔가 마음이 맞닿아 있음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님 이건 이미지 가속이에요.
폴 화이팅!
네, 저희 저스트비가 또 좋은 취지로 진행하는 이렇게 Dream Come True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일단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일을 많이 해서 많은 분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저스트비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폴! 항상 저희 저스트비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폴에게 애교 한번 해주세요.
Give it up to Paul.
좋아요.
유.
폴이 어,
잠시.
네, 어, 폴을 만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요.
이건 배우지 마.
어, 폴도 어, 멀리서나마 저희를 어, 알 수 있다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까 형들 말대로 폴을 실제로 만날 수 있으면 정말 너무 뿌듯하고 어, 뭉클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폴을 위해서 그리고 많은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늘 키링도 꾸며보고 했는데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어, 다음에도 돌아갈게요.
되게 오랜만에 그림도 보러, 그려보고 이제 폴 친구 꿈도 들어보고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이렇게 온리비 여러분들도 유튜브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통해서 Dream Come True 캠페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저스트비였습니다.
저스트비였습니다.
안녕. 많이 참여해주세요.